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0일 상한가 종목을 정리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애드바이오텍은 최대주주 변경 소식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오큐피바이오엠이라는 난소암 면역항암제 개발 바이오 기업이 새로운 최대주주가 될 예정입니다. 다날은 스테이블 코인 관련 특허 덕분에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 시 수혜 기대감으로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주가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소룩스는 아리바이오와의 합병 추진 소식과 더불어 아리바이오의 알츠하이머병 치료제 기술 수출 계약 체결 소식에 힘입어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미투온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스테이블 코인 도입 검토 소식에 급등했습니다. 미투온의 블록체인 P2E 게임 가상자산이 USDC와 교환 가능하다는 점이 투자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정원엔시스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2025 디지털 인프라 전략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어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가닉티코스메틱도 상한가를 기록했지만 자세한 정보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오늘의 상한가 종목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